안녕하세요. 10월달 세일 리뷰합니다. 코스코 들어가자마자 먼저 보이는 게 Tangerine 24팩 immune system 면역력을 증가시켜준다고 광고는 많이 합니다. 이런 광고에 속으시면 안 되죠. 가격도 싸지도 않습니다. 바로 뒤에 ingredient 성분을 보세요. 돌려보니까 바로 먼저 눈에 띄는 게 cane sugar. 아니, 어떻게 첫 번째 성분이 sugar입니까? 면역력 증가시킨다고 광고는 해놓고서 첫 번째 성분으로 설탕만 잔뜩 넣네요. 싸지도 않아요. 이런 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되죠. 물에 타먹는 비타민C 파우더도 사지 마세요. 설탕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이것도 뒤에 성분을 확인하시면요. Natural flavor, natural color, 인공 첨가물을 넣은 것이죠. 드라이 크랜베리도 세일이네요. 오션 스프레이 유명한 브랜드고 4불이나 세일해서 4.99. 그런데 잠깐, 이것도 뒤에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Dried cranberry, 이것도 첫 번째 성분이 sugar네요. 크랜베리가 쉬어서 그럴까요? 여러분, 설탕 대신에요. 비타민을 섭취하시려면 차라리 100% organic 레몬 주스를 사세요. 코스코마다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긴 하지만 저희 동네는 항상 있습니다. 꼭 코스코 아니더라도 일반 가게도 팝니다. 이 두 병에 100% pure 레몬이, organic 레몬이 80개나 들어있습니다. 두 병에 8불뿐이 안 하거든요. 이걸로 날마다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드시든지 차 드실 때 넣으셔도 되고요. 샐러드 드레싱으로 만들어 드셔도 됩니다. 아니면 고추장에 살짝 섞으셔도 좋고요. 제가 예전 영상 세일 안 해도 사야 될 코스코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코스코 frozen section에 가시면 organic 4 berry blend를 사시고 이것도 organic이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더라고요. Organic 있을 때 사셔서요. 레모네이드를 만드셔서 온 가족이 날마다 비타민 섭취를 이렇게 하십시오. 꿀이나 설탕을 넣으셔서 조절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침대 sheet 세트 팔아서 저희는 king 사이즈를 하나 샀습니다. King도 있고 queen도 있고 사이즈별로 있습니다. 더블 사이즈로 있어서 옛날에 사봤는데 좋더라고요. 또 유명한 다이아몬드 넛 브랜드 세일하네요. 4불 10센트, 헷갈리게 세일하네요. 그런데 이것도 좋은 브랜드고 알몬드도 좋죠. 하지만 뒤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세일한다고 무조건 다 집지 마시고요. 알려진 브랜드라고 집지도 마세요. 딱 제 눈에 먼저 스크린된 게 vegetable oil 있고요. 그 다음으로 canola oil 보이고요. 그리고 뭐 natural flavor, 인공 첨가물입니다. Corn 있고 soy 보이고요. GMO를 몸에 넣을 필요 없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natural flavors 맨 밑에 또 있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브랜드가 이렇게 몸에 안 좋은 거를 이렇게 자랑스럽게 넣었을까요? 알몬드를 제외한 그 나머지는 다 안 좋은 거네요. 세일한다고 절대로 이런 거 사시지 마시고요. 그냥 보통 아몬드 그냥 사서 드세요. 오늘은 너무 사지 말라는 것만 있어서 죄송합니다. 커클랜드 브랜드 코스코 브로콜리 체다 숲 팝니다. 2달러 세일해서 599에 팝니다. 이 안에 컨테이너가 두 개 들어있고요. 온 가족이 먹을만 합니다. soup이랑 크래커랑 같이 점심이나 저녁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코스코에서 buy one get one은 보기 쉬운 게 아닌데 variety pack이요. 이게 보통 세일하면 5달러에 살 수 있는데 이번에는 buy one get one해서 8달러에 두 개를 사실 수 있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생겼는데 맛도 좋습니다.
Kerrygold 치즈가 3불 20이나 off합니다. Kerrygold 치즈를 제외한 코스코의 거의 대부분의 치즈들은 GMO를 먹인 소의 우유로부터 나오는 치즈죠. Kerrygold는 grass-fed milk로 나온 치즈입니다. Grass-fed라고 해서 다 100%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Kerrygold도 겨울에는 grain을 먹인다고 알고 있는데요. 100% grass-fed라고 적혀있지 않으면 80% 정도 grass-fed입니다. 그래도 코스코에서 사실 수 있는 가장 좋은 치즈 중에 하나가 Kerrygold 치즈와 버터 종류 사시면 됩니다. 지금 세일하시니까 바로 사세요. 브로콜리 체다 soup이랑요. Buy one get one 하는 크래커랑 Kerrygold 치즈 사서 한 두 끼는 해결했습니다. 저희 애들은 그냥 치즈랑 크래커랑 그냥 한 번에 거의 다 먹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터키 베이컨도 4불이나 off해서 8.99에 팝니다. 이거는 몇 개 사셔서 freezer에 넣어놓으시고, 그러니까 냉동고에 넣어놓으시고 쓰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사시지 마시고요. 할로윈 장식품들 나왔습니다. 재밌어서 같이 올려드렸어요. 지금 초콜릿 종류도 많이 세일합니다. 10월 24일까지 세일하니까요. 할로윈 전에 가셔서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초콜릿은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죠. 또 고디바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2불 세일해서 한 6불 정도 하네요. limit이 5개니까요. 할로윈 전에 가셔서 사시면 됩니다. 10월 24일까지 세일해요. 그리고 clear chair mat 이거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5불이나 세일해서 지금 15불에 사실 수 있는데요. 두 개만 사실 수 있습니다. 하나 사서 깔아봤는데 좋아서 나중에 하나 더 샀습니다. 이게 다른 데서 살려니까 한 50불, 60불은 하더라고요. 근데 15불이라서 얼른 집어왔습니다. Island가 좀 지저분한데 그 밑에만 봐주세요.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세일하는데요. 전 옛날에 이거 50불 세일할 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40불 뿐이 안 합니다. 와인 세트도 $10 세일해서 20불에 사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이슨이나 LG가 좀 비싸서 부담되시는 분들 이거 샥 vacuum 괜찮습니다. 저도 다이슨이랑 샥이랑 둘 다 써봤는데 좋습니다. Air purifier 공기청정기 30불 세일합니다.